안녕하십니까. 우리티비 이은하 리포터입니다. 부산에서는 오일 부산시 상공회의소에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 기금 조성을 위한 부산시 추진위가 전국 최초로 발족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서울에서 내려온 김한식 전 국무총리와 신정태 세운회장, 박형준 부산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가장 먼저 신정태 추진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 기금조성 부산 추진위가 전국 광역 단위에서 부산이 가장 먼저 발족식을 가진 것에 대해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형준 부산시장은 부산의 추진위원장으로 신정태 회장님이 추대된 것은 참으로 잘된 일이며 앞으로 추진위가 성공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한식 전 국무총리는 부산에 내려올 때마다 기분이 항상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 기금 조성에 부산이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추진위 관계자에 따르면 이날 행사 이후 이월 달에는 삼천 명이 넘는 많은 인원이 참석하는 행사 등 다양한 홍보 및 기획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티비 이은하였습니다.